퇴근하고 와서 막 치킨 이런 거 시켜 드시지 마시고. 아이고! 남편이나 와이프가 퇴근하고 왔을 때 맥주 한잔 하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쉬운 안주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지튀김. 가지튀김을 뭐로 할 거냐면 이 맥주랑 같이 맥주 가지튀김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진짜 이것도 너무 맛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. 엄청 간단해요. 자, 우선 가지. 여러분들 가지 진짜 몸에 좋은 거 아시죠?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. 자, 머리 날리고, 자, 반을 자르고, 또 여기서도 반을 자르고, 반을 자르고, 한 번 더 먹기 좋은 사이즈로 간단하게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저번에 제가 그 튀김할 때 집에서 진짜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? 그 봉지 하나를 열어서 그 튀김가루입니다. 요거 스타벅스에서 쓰는 커피가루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 이렇게 튀김가루는 이렇게 해서 티스푼을 잘 쓰고 있습니다. 10,000원인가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편하게 쓰는 것 같아요. 튀김가루. 자, 한 스푼 넣어주고, 아까 그 가지들 있죠? 가지들 넣고 흔들어주세요. 이건 터졌다. 비닐봉지 터졌다. 죽통 터집니다.
Run.
이렇게 살짝 묻힌 상태에서 옆에다 빼놓을게요. 무서워. 여기다가 튀김가루 한 스푼 넣어주고, 그 맥주 있죠? 맥주를 튀김 반죽 물 대신에 이렇게 맥주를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면 됩니다. 제가 보니까 정량 보니까 맥주 한 반 컵 정도에 튀김가루 한 3스푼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양 조절은 <laughs> 적당히 알아서 너무 무르면 또 튀김가루 넣고 너무 질퍽거리면 또 이게 계속 순환되는 것 같아요. 이제는 가지를 여기 튀김가루에 넣고 다시 튀겨주기만 하면 됩니다. 진짜 참 쉽죠? 아, 이제 기름이 적당히 올라왔다 생각이 들면 아까 요거 만든 가지 있죠? 요 가지를 여기에 살짝 넣었다가 빼면서 자, 요렇게 다 쓰고 남은 기름들은 있죠? 제가 이따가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한번 옆에다 빼놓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준비되는데 여기다가 이 맛의 핵심이라고 할 수도 있죠. 꿀이랑 발사믹입니다. 꿀을 먹기 좋게 뿌려주고 그 위에 요거 발사믹 쿠팡에서 4,000원 정도 하거든요.
이렇게 하면 진짜 와이프나 남편이 퇴근하고 와서 같이 이거에 맥주 한 잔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? 자, 이렇게 간단하게 가지로 만들 수 있는 도 따로 필요 없고 진짜 가지 튀김가루 하나만 묻혔잖아요. 마지막에 꿀이랑 발사믹만 뿌렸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아기들도 꿀 때문에 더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퇴근하고 와이프들이나 남편들도 이 맥주 안주에 술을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튀김가루 만들면서 남았던 거 이렇게 요리하면서 남은 술도 먹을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그러니까 맥주랑 같이 튀기니까 간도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맥주 안에 다 들어있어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야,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뭔지 아시죠? 퇴근하고 와서 막 치킨 이런 거 시켜 드시지 마시고 맥주 가지튀김 요리를 한번 건강한 안주를 한번 드셔보세요. 아, 맞다. 그리고 아까 제가 꿀팁 하나 또 알려드린다 했잖아요. 기름 저희가 튀김 많이 하시는 분들 기름 한번 쓰고 버리기 너무 아깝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몇 번 재사용을 하거든요. 한번 어떻게 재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꼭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진짜 뭐 돈도 아끼고 환경도 보호하고 얼마나 좋아요. 간단하게 커피 필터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. 이런 걸로 이렇게 컵에다가 아까 요거 다 식었을 거예요. 아까 요 기름 쓰다 남은 기름 있거든요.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기름 한번 쓰시고 바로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커피 필터를 통해서 기름 한번 거르신 다음에 병에다가 잘 보관하셔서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세요. 만약에 이 필터가 없다, 여러분 키친타올 있잖아요. 키친타올 한 2장만 겹쳐가지고 쓰셔도 괜찮습니다. 아, 뜨거워! 씨! 아직 뜨겁네. 걸음줄 걸음 이렇게 불순물이 나와 있고 이렇게 새 기름만. 새 기름은 아니죠. 아까보다 조금 더 깨끗한 기름이 되었어요. 통에다 따로 잘 넣어서 보관하셔서 한 2번, 3번만 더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구독자 여러분들도 기름 너무 바로 버리지 마시고 요렇게 한번 꼭 한번 해보세요. 캬, 꿀템!